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일 다시, 사 다시 일 다시 사 에너지의 전환과 효율적 이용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기후변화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었는데요. 이제 기후변화가 심각한 이제 문제인데 이것을 해결을 하기 위해서 쓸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 중에는 이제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이용하는 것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단원에서는 에너지의 이용에 대해서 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이백육십이 페이지를 펴시고요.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학습 목표입니다. 첫 번째, 에너지의 정의를 알고 에너지의 종류를 말할 수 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에너지가 전환될 때의 에너지 보존 법칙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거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열효율을 계산해 보고 여러, 에너지 효율을 높일 수 있는 것이 사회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는지 설명해 볼 수 있다입니다. 네, 먼저 어, 활동으로 단원 열기가 나오는데요. 여기서는 우리가 물론 여기서 이제 이 단원에서도 공부하겠지만 여러분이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상식선에서 이제 하루 종일 우리가 사는 삶 중에 에너지 전환과 관련된 게 뭐가 있, 있을까를 한번 이제 체크를 해보는 겁니다. 교과서에 나와 있는 게 이제 드라이어로 머리를 말린다라고 하면 드라이어, 드라이를 켰을 때 나오는 전기 에너지가 열 에너지, 그 다음에 바람의 운동 에너지로 전환되는 거고요. 버스를 타고 학교에 가면 버스에 있는 연료가, 즉 연료가 가지고 있는 화학 에너지를 역학적 에너지로 전환하는 거. 그 다음에 계단을 올라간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몸속에 저장하고 있던 화학 에너지를 이제 역학적 에너지로 바꾸는 근육의 움직임 이런 걸로 바꾸는 거죠. 그래서 이 외에도 다양한 에너지 전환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본문으로 들어가서요. 먼저 에너지란 무엇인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에너지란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보통 단위로는 줄을 사용합니다. 이제 이게 뭐냐면요. 물체가 어떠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죠. 물체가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데 그 중에 일부가 이제 일로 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물체가 외부에 일을 하면 그만큼 물체의 에너지가 변하게 되죠. 예를 들어 일을 받아요. 일을 받, 받는다. 음, 어떤 에너지를 가진 물체가 다른 물체에 힘을 가해서 일을 하면 그 힘을 받은 물체는 그만큼의 에너지를 얻게 되는 거고 그 힘을 가한 물체는 그만큼의 에너지를 잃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음, 일이란, 일을 보통 워크이라고 얘기를 하죠. 워크, 일이란 에너지의 변화와 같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일을 한 만큼 에너지가 줄거나 늘게 되는 거죠. 예. 이때 이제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니까 일의 단위, 일의 단위, 일이란 뭐 우리 중학교 때 배웠을 텐데요. 일은 힘 곱하기 거리죠. 그리고 힘의 단위로는 뉴턴을 쓰고 그 다음에 거리의 단위로는 이제 미터를 쓰니까 이 뉴턴 미터가 줄하고 같은 단위가 됩니다. 그리고 이 힘, 또 힘이란 혹시 에프는 엠에이 우리 이거 기억나죠? 질량, 킬로그램, 그 다음에 A 가속도 미터 per sec 제곱. 이게 바로 힘, 뉴턴의 단위고요. 거기다가 미터를 곱한 거니까 결국 줄이란 킬로그램 곱하기 미터 제곱 나누기 sec 제곱 이렇게 나타나는 단위가 되겠습니다. 어쨌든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에너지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럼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에너지의 몇 가지 종류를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빛에너지요. 예, 빛의 형태로 전달되는 에너지. 여러분 뭐 빛이 에너지를 전달하는 하나의 방법이라는 거 알고 있겠죠? 그래서 뭐 전등을 켭니다. 그러면 빛이 나오죠? 그게 바로 빛에너지. 그 다음에 중력에 의한 포텐셜 에너지. 혹시 중학교 때 위치 에너지라고 배웠는지 모르겠는데요. 어, 이건 이제 뭐냐 하면 높은 곳에 있는 물체. 그러니까 지표면에 달라붙어 있는 게 아니라 높은 곳으로 이렇게 올라가 있는 아이는 중력을 받죠. 그래서 중력에 의해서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올라가 있는 아이가 잠재되어 있는, 지금은 당장 일을 하고 있지 않지만 얘를 이렇게 놓, 놓으면 떨어지면서 일을 할 수 있게 되죠. 그래서 포텐셜이라는 건 사실 잠재되어 있는 이런 뜻인데 중력에 의해서 잠재되어 있는 일을 할 수 있는 능력. 그래서 중력 포텐셜 에너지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높은 곳에 있는 물체가 가지는 에너지, 그러니까 떨어지면서 일을 할 수 있는 능력. 그걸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운동 에너지란 운동하는 물체가 가지는 에너지를 얘기하고요. 이때 중력에 의한 포텐셜 에너지, 운동 에너지를 합해서 우리는 역학적 에너지라고 흔히 표현을 합니다. 그 다음에 전기 에너지. 어, 전원을 연결했을 때요. 그 전원이 하는 일이라고 얘기를 할 텐데, 뭐 배터리, 건전지 이렇게 이제 그런 전원 장치를 켰을 때 바로 전기 제품의 전류가 흐르게 되죠. 이럴 때 사용되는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라고 이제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화학 에너지는 화학 결합의 형태로 물질 내에 저장되어 있는 에너지입니다. 즉, 뭐 예를 들면 연료, 그 다음에 우리 몸속에 에너지가 에이티피라고 하는 물질의 형태로 저장되어 있거든요. 생물의, 예, 생물에서 에너지 저장 물질. 어쨌든 물질이 가지는 에너지, 이것을 화학 에너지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열 에너지. 열은 이제 온도, 온도에 의해서 나타나는 이제 에너지인데요. 원래 열이라고 하는 건 그 물체를 이루고 있는 입자들이 운동을 하는 거예요. 진동, 운동을 하면서 그것이 열, 열에, 열로 나타나게 되, 되죠. 그러니까 뜨거운 아이는 운동을 되게 많이 하고 있는 거고요. 차가운 아이는 운동을 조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 물체를 이루고 있는 입자들의 운동에 의해서 나타나는 열 에너지, 이런 거 들 수 있어요. 뭐 예를 들면 주전자에서 물을 끓이는데 이 그 수증기가 움직이면서 이렇게 따끈따끈따끈 하게 되죠. 이런 거 열 에너지를 이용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파동 에너지는 파동이 가지는 에너지, 예, 매질의 운동 에너지와 포텐셜 에너지를 뜻한다고 얘기하는데 이게 이제 뭐냐면 파도가 이렇게 칩니다. 그럼 여기 위치에 있는 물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즉 중력에 의해서 내려가고 또 올라가고 운동 에너지, 포텐셜 에너지, 이러한 진동에 의해서 진동에 의해서 에너지를 전달을 하게 되는 거죠. 이런 걸 보통 파동 에너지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핵에너지는 원자 핵을 이루고 있는 여러 가지 입자들이 이제 그 가지고 있는 에너지로서 뭐 핵발전소에서 이용하는 것, 뭐 핵폭탄에서 이용하는 것, 이런 것들을 이제 핵에너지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이처럼 에너지에는 다양한 종류가 있고요. 우리 일상생활에선 이런 하나의 에너지가 또 다른 형태의 에너지로 전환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과서 이백육십사 페이지에 보면 예, 휴대폰에서 나타나는, 휴대전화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에너지 전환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자 라고 하는 건데, 화면을 켜서 화면이 이제 전원을 켜서 화면이 밝게 나타납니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전기 에너지가 빛 에너지로 전환한 거라고 얘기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진동이 울린다 이러면 전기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변한 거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럼 전기 에너지가 소리 에너지로 변하는 케이스는 어떻게 나올까요? 네, 음악이 나온다던가 아니면 벨소리가 들린다던가 이런 것들이 바로 전기 에너지가 소리 에너지로 전환되는 예가 되겠죠. 그 다음에 전기 에너지를 화학 에너지, 이제 보통 화학 에너지를 되게 어려워하는데요. 화학 에너지는 물질에 저장되는 에너지다. 그러니까 전기를 꽂아서 에너지를 저장을 하는 거예요. 이거 바로 충전을 의미하는 거겠죠. 예, 이런 것들을 한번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뭐 벨소리가 납니다. 이런 거 전기 에너지가 소리 에너지로 바뀌는 거. 그 다음에 배터리에 충전을 합니다. 이거는 전기 에너지를 화학 에너지로 저장하는 거다, 전환하는 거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이때 휴대전화를 충전하는 과정에서 전환된, 저장된 에너지와 사용하는 과정에서 소비되는 에너지 중 둘 중에 어느 쪽이 클까 하는 건데, 이제 이게 여러분들 뭐 배터리가 다 되면 더 이상 전원도 안 켜지고 뭐 빛도 안 나오고 그렇죠. 그러니까 소비되는 에너지는 절대로 저장된 에너지보다는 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충전할 때 저장된 에너지의 총 에너지와 사용하는 총 에너지의 합은 같죠. 이처럼 우리 주변에 있는 에너지 다양하게 전환이 될 수 있습니다. 충전하는 거, 전기에너지를 화학에너지로, 배터리를 사용하는 것, 배터리에 저장된, 이렇게 배터리 안에는 리튬 이온 뭐 여러 가지 물질이 들어있는데요. 그 안에 에너지가 저장되어 있다가 그것을 전기에너지로 바꿔서 사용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음악을 듣는다, 전기에너지를 소리에너지로, 진동이 울린다, 전기에너지가 운동에너지로, 영상에 보인다, 전기에너지가 빛에너지로 전환되는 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뭐 이 밖에도 휴대전화뿐만 아니라 우리 다양한 에너지 전환을 한번 살펴볼 수 있겠죠. 예, 마찰. 마찰을 하면 열이 나오잖아요. 이런 거 마찰, 움직임, 운동에너지. 운동에너지가 바로 열에너지로 전환되는 예라고 할 수 있겠고요. 화력발전. 예, 화력발전은 사실 연료가 가지고 있는 화학에너지가 걔를 떼면 열에너지로 바뀌게 되고요. 그 열에너지를 이용해서 전기에너지로 바꾸는 그런 장치. 거꾸로 전열기라 하면 전기에너지를 열에너지로, 그 다음에 역학적 에너지를 전기에너지로 바꾸면 발전기. 거꾸로 전기를 가지고 모터를 돌립니다. 전동기. 뭐 빛, 전등을 켭니다. 전기에너지가 빛에너지로, 그 다음에 빛에너지를 이용해서 전기를 만든다. 태양전지. 그 다음에 이런 거 한번 볼까요? 광합성이요. 광합성은 빛에너지를 이용해서 포도당을 합성하는 거니까 빛에너지를 화학에너지로. 반딧불이 같은 경우는 반딧불의 몸속에 있는 어떤 물질이 발광현상이라고 하는 걸 일으키는 거니까요. 화학에너지를 빛에너지로 바꾸는 걸겠고요. 그 다음에 연소. 연소는 연료가 가지고 있는 화학에너지를 열에너지로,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전환이 있습니다. 예, 여기에도 다양한 전환이 나오고 있는데요. 어, 어, 우리 안 살펴본 거 원자로 한번 볼까요? 예, 우라늄 같은 게 가지고 있는 핵에너지를 열에너지로 바꾸는 장치.
그 다음에 예, 충전기, 화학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여기 화학력 발전이요. 아까 본 거에서는 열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얘기했는데, 예, 이게 화력 발전 같은 경우는 화학 에너지가 열 에너지로 바뀌고 그 열 에너지를 이용해서 운동 에너지, 뭐 터빈 같은 걸 돌립니다. 그러면 그게 전기 에너지가로 변하는 거니까요. 뭐 화학 에너지가 전기 에너지로 바뀐다. 아까 본 자료에서는 열 에너지가 전기 에너지로 바뀐다. 이렇게 다양하게 해석할 수 있겠죠. 이처럼 에너지가 다른 형태로 이제 전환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때 전환이 되면서 에너지의 양은 어떻게 변할까요? 여기서 이제 에너지 보존 법칙이라는 게 나오게 되는데요. 에너지 보존 법칙이란 에너지는 절대 새롭게 생겨나거나 소멸되지 않으며 에너지의 총량은 항상 일정하게 보존된다라는 겁니다. 즉 A라는 에너지의 형태가 B로 전환될 때 중간에 소멸되거나 이러는 게 아니라 그 총합은 이제 보존이 된다는 건데, 사실 우리는 에너지가 보존되는 걸 잘 느끼지 못해요. 왜냐하면 보통 전환 과정에서 이렇게 쓸데없는 소리라든가 어, 공을 이렇게 바닥에 던지면 이렇게 바닥이랑 부딪히면서 땅 하고 소리가 나죠. 소리, 그 다음에 마찰에 의한 열, 이런 걸로 손실되기 때문에 사실 백 퍼센트 전환된다라는 걸, 에너지의 총량이 보존된다는 걸 느끼기 어려운데, 이렇게 없어지는 소리나 열 이런 것까지도 모두 다 합친다면 바로 에너지의 총량은 항상 일정하게 보존돼요. 이렇게 에너지의 총량이 보존되니까 그러면 뭐 에너지를 굳이 아껴 쓸 필요가 없지 않느냐라고 얘기할 수도 있는 친구들도 있을 수 있지만, 에너지의 총량은 보존해야 되지만 에너지를 절약하는 까닭은 에너지가 전환되는 과정에서 다시, 다시 사용하기 어려운 형태로 전환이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아까 얘기했던 거요. A라는 에너지가 B라는 형태로 전환되는데 그 일부가 열이나 소리로 손실돼요. 그러면 이 B는 A보단 작아지겠죠. 그리고 얘가 또 전환되는 과정에서 예, 바깥으로 빠져나가는 애가 있으니까 전환의 총량은 같지만 결국 이러한 전환 과정이 반복되면 반복될수록 우리가 쓸 수 있는 에너지의 양은 줄어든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열, 최종적으로 나가는 열이나 소리는 원래 상태로 되돌아갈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즉 연료를 태워서, 연료를 태워서 사용한 열이나 빛 이런 것 등을 다시 모은다 해도 다시 연료로 이제 돌아갈 수가 없는 거죠. 즉 에너지에는 방향성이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쓸모없는 아이로 이제 전환이 되는 거예요. 열이나 소리 같은 경우로. 그렇기 때문에 쓸 수 있는 에너지의 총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에너지는 보존되어야 한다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럼 여기까지 한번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잠깐 확인하고 갈게요. 식물의 광합성에서 일어나는 에너지의 전환을 쓰시오 했는데 광합성이 어떤 건지 뭐 다 알 거예요. 식물이 씨오투와 에이치투오를 재료로 해서 빛에너지를 받죠. 빛에너지를 받아서 포도당과 산소를 만드는 과정. 즉 빛을 이용해서 포도당을 합성해요. 그러니까 바로 빛에너지를 화학에너지로 전환하는 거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예, 이처럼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에너지 보존 법칙이 성립하지만 에너지의 전환 흐름에는 방향이 있어요. 즉, 어, 에너지 전환 과정에서 최종적으로 생기는 열이나 소리 같은 건 다시 모아서 연료로 만들지 못하기 때문에 에너지는 효율적으로 사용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집니다. 그래서 예, 에너지 효율이라는 걸 여기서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에너지 효율이란 에너지를 사용할 때 공급한 에너지 중에서 유용되게 사용한 에너지가 무엇이냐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에너지 효율은 공급한 에너지 분의 사용된, 유용하게 사용된 에너지 곱하기 백. 이것을 에너지 효율이라고 하는데, 예, 보통 우리가 지금 많이 사용하는 화석연료는 연소 과정에서 에너지의 일부가 주위로 흩어져 버리기 때문에 에너지 효율이 낮아요. 그래서 에너지 효율을 높이려면 화석연료를 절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우리가 지금 보통 사용하는 자동차의 열효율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텐데요. 지금 우리가 사용하는 그런 자동차는 내연기관, 열기관 이런 걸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때 열기관이란 화석연료를 연소시켜서 동력을 얻는 장치로 열에너지를 일로 이제 전환하는 장치입니다. 보통 내연기관이라고 해서 내부에서 이제 연소가 일어나는 거예요. 이게 이제 보통 뭐 실린더, 피스톤, 뭐 사기통이다, 팔기통이다라고 하는 게 자동차 엔진에 이러한 실린더가 몇 개 들어있느냐 하는 건데요. 이제 요게 뭐냐면 연료를 분사해요. 그럼 여기서 연소가 일어나고 연소가 일어나면서 발생한 기체가 요 피스톤을 밀어냅니다. 그럼 이 피스톤은 바퀴에 축과 연결되어 있어서 피스톤을 이렇게, 예, 피스톤이 이렇게 운동함에 따라서 얘가 회전을 하면서 바퀴가 움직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자동차는 휘발유나 경유가 연소할 때 발생하는 기체가 팽창하는 힘을 이용해 피스톤을 움직여 동력을 얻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의 에너지 전환은 화학 에너지를 이제 운동 에너지로 전환시키는 것이 되겠죠.
이때 휘발유를 쓰면 뭐 가솔린 기관, 그 다음에 경유를 쓰면 디젤 기관, 이렇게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열기관, 열기관의 열효율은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할 수 있을 텐데요. 예, 공급되는 열, 그러니까 열은 항상 고열원에서 저열원으로 한쪽 방향으로 흘러가게 되는데요. 여기서 공급한 에너지, 고열원에서 공급하는 에너지를 큐 원이라고 하고, 이때 이 열기관이 일을 해서 그만큼을 소모하게 되고 그 남은 나-, 만큼이 예, 큐 투로 저열원으로 이제 떨어지게 됩니다. 뭐 여기서 보통 고열원은 연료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를 얘기를 하겠고요. 여기서 일이란 연료를 분사시켜서 자동차의 뭐 바퀴를 움직이는 그런 일이 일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렇게 연료가 일을 하고 나서 남은 아이들이 주변으로 이제 흩어지게 됩니다. 그게 바로 큐 투가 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효율적으로 이동한 건 바로 더블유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의 열효율이란 공급되는 에너지 즉 큐 원분의 더블유 곱하기 백이 될 것이고요. 이 더블유는 또 뭐냐면 에너지 보존 법칙에 의해서 큐 원은 더블유 더하기 큐 투가 성립을 하게 되겠고요. 즉 여기서 더블유란 바로 큐 원에서 큐 투를 뺀 값이 됩니다. 그래서 열효율을 다른 방식으로 표현하면 큐 원분의 큐 원 마이너스 큐 투 곱하기 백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예, 우리 교과서에 보면 이백육십칠 페이지에 이제 두 가지 자동차의 열효율을 한번 계산하는 게 있습니다. 표는 자동차 에이비가 같은 속력으로 운동을 할 때 단위 시간당 엔진에 공급되는 에너지와 엔진이 하는 일을 나타낸 것이다. 예, 자동차 에이비의 열효율은 얼마인가 했는데, 예, 열효율 바로 공급되는 에너지, 즉 백오십 분의 똑같이, 예, 백이십 분의 얼마만큼의 일을 하느냐, 똑같이 삼십, 삼십 곱하기 백 이렇게 하면 이제 열효율을 고를 수, 구할 수 있겠죠. 그래서 A는 이십 퍼센트의 효율을 가진 자동차고요. B는 이십오 퍼센트의 효율을 가진 자동차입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일을 하려면 B는 에너지가 덜 들어가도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열효율이 높은 자동차는 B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같은 속력으로 같은 거리를 달릴 때, 즉 하는 일이 같을 때 A, B 중 연료를 더 많이 사용하는 건 효율이 낮은, 효율이 낮은 자동차가 화석연료를 더 많이 사용하니까 그 화석연료 때문에 환경에 나쁜 영향을 끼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실제로 자동차는 효율이 그렇게 좋은 장치가 아닙니다. 이게 지금 뭐냐면요. 어, 자동차에서 보통 일반적인 자동차가 백의 에너지를 공급한다라고 했을 때 실제로 예, 피스톤의 운동, 즉 여기서 효율적인 일에는 이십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쓰고요. 나머지는 마찰, 뭐 엔진 부분의 열, 기타 다른 걸로 다 손실됩니다. 그래서 자동차의 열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들이 연구되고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하이브리드 자동차라고 하는 겁니다. 예, 하이브리드 자동차는 우리가 보통 사용하는 엔진에다가 배터리를 넣어서요, 전기를 또 같이 쓰는 겁니다. 그래서 화석연료 더하기 예, 전기. 그리고 전기는 배터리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시동을 걸고 가속을 할 때는 엔진 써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쓰는 것처럼 그 연료, 가솔린, 휘발유 같은 걸 떼서 이제 모터를, 엔진을 시동을 보통 걸고요. 그 다음에 오르막, 오르막도 엔진을 이용해서 올라갑니다. 근데 이때 모터, 배터리에 저장되어 있는 전기 에너지를 쓰면서 모터가 같이 도와줘요. 그러니까 연료를 덜 쓰게 되죠. 그럼 이 배터리가 가지는 전기 에너지는 어떻게 되느냐? 바로 감속할 때 바퀴가 이렇게 굴러가니까 이런 운동 에너지를 바로 발전기처럼 써가지고요. 이 운동 에너지를 가지고 배터리에 전기 에너지를 저장을 시켜 놓는 겁니다. 그래서 이 버려질 때의 에너지를 다시 배터리에 충전을 해서 엔진과 함께 사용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효율이 높아진 게 바로 하이브리드 자동차고요. 자동차 말고 우리가 사용하는 전등, 전등도 이제 열효율이 높은 애들을 쓰는데 이게 엘이디 같은 경우가 바로 효율이 높아요. 어, 지금 이 그림은 어떤 거냐면 똑같은 에너지 양이 있을 때 얼마나 밝기가 밝으냐를 뜻하는 것으로, 그리고 엘이디가 제일 효율이 높으니까 요즘 아마 전등, 형광등을 엘이디로 바꾸는 이런 거 많이 봤을 거예요. 그 다음에 옛날에 스탠드, 백열등이라고 하는 등인데요. 여기는 사실 구십 퍼센트 이상이 열로 나와요. 그러니까 되게 뜨거워요. 요 밑에서 공부를 하게 되면. 근데 뭐 형광등 같은 경우는 그렇게 열이 많이 나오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형광등보다 더 효율이 높은 게 엘이디 등이죠.
그 다음에 이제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기 위해서 부모님들이나 아니면 어른들이 전기 제품을 고를 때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 표시를 보고 고르는데 일 등급이 될수록 효율이 되게 높은 그런 제품입니다. 그 다음에 대기전력 저감 프로그램 해가지고 사용하지 않을 때 또 전, 전기를 이렇게 꽂아두면 계속 전력이 소비된단 말이에요. 그걸 대기전력이라고 그러는데 그런 대기전력을 줄인 제품엔 에너지 절약 표시가 있어요. 그래서 효율 등급이 높은 전기 제품이나 에너지 절약 표시가 있는 제품을 사용을 하면 에너지를 좀 더 효율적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 밖에 에너지 자급주택 해가지고 에너지, 에너지 제로하우스 이런 것들이 있는데, 예, 여기 보면 뭐 다양한 집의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다양한 장치들을 사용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예, 풍력발전기, 뭐 태양열판, 옥상에 잔디 같은 걸 심어가지고 단열을 한다든가 삼중유리창, 뭐 단열 시스템 이런 것들을 쓰는 건데요. 예, 이거 뭐 교과서에, 우리 교과서에 이백육십구 페이지에 어떤 장치들을 에너지 자급주택을 만들 때 어떤 장치들을 쓸 수 있을까, 이거 한번 해보는 건데 이건 수업 시간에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참고로 에너지 제로하우스에는 두 가지 종류의 기술이 사용된다고 합니다. 근데 패시브 기술과 액티브 기술이라고 하는데, 패시브는 뭐 농구나 이런 거 좋아하는 친구들은 알 거예요. 방어 기술이죠. 그래서 빠져나가는 열을 줄이는 그런 기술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단열 장치 같은 거 있죠. 예, 자, 단열 장치, 그다음에 옥상에 잔디를 심는다든가 이런 것들이 바로 패시브 기술입니다. 액티브 기술은 거꾸로 이제 공격적인 기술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열을 생산하는 기술을 얘기합니다. 어, 열병합 발전소 있다든가 아니면 예, 지열, 지열을 이용한 지열 발전을 한다던가 태양광 전지, 태양열 뭐 이런 것들이요. 이런 것들이 바로 액티브 기술이 됩니다. 예, 이처럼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이용하는 여러 가지 장치들이 있고요. 어, 우리 에너지 효율 계산 한번 하면서 이 내용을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효율이 이십 퍼센트인 열기관에 오십 킬로줄의 열이 공급된다면 얘는 얼마만큼의 일을 하는 거냐 하는 거죠. 예, 그대로 공식에 넣습니다. 효율은, 효율은 공급되는 에너지 중에 사용되는 에너지 곱하기 백이죠. 그래서 이십 퍼센트, 오십의 에너지가 공급됐대요. 이때 일 얼마나 해? 하고 물어보는 거니까요. 바로 여기서 이 일은 네, 십 킬로줄이 됩니다. 네, 이제 스스로 해결하기 문제 한번 볼 텐데요. 첫 번째, 에너지가 전환될 때 총량이 보존됨에도 불구하고 절약해야 하는 이유. 예, 총량은 보존되지만 전환할 때 원래 상태로 돌아갈 수 있는 보통 열, 그 다음에 소리, 이런 애들, 빛, 소리, 열 등은 더 이상 유용하게 살 수 없는 에너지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연료를 태워서 빛이나 열이 나오면 이 빛이나 열은 원래 연료로 전환할 수가 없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전환을 하면 할수록 사용할 수 있는 에너지의 양은 줄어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너지를 아껴 써야 되겠죠. 그 다음에 휴대전화 배터리에 저장된 전기에너지를 절약하기 위해서 오, 뭐 소리를 조그맣게 한다든가 밝기를 낮춘다든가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예, 에너지를 줄일 수 있는, 낭비하지 않기 위한 여러 가지 방법이 되겠습니다. 예, 오늘 우리가 배워본 내용은요, 뭐 이렇게 어렵지는 않지만 우리가 잘 생각을 하고 있다가 실제로 실천을 해 볼 수 있는 내용들이기 때문에요. 좀 그런 걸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수고하셨습니다.